악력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엄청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내가 힘은 있는데 공에 전달이 안 된다, 또는 힘이 없어서 악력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악력을 사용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네, 안녕하세요, 진환코치입니다. 오늘은 악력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많은 분들이 악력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손목을 사용하는 건지, 내가 악력을 사용해서 공을 타구를 해야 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악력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차근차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악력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악력은 쥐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라켓 그립을 꽉 쥐어주는 힘을 말하는 건데, 악력을 잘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힘이 계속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공이 탕 하고 튕겨나가지 않고 공이 약간 문대지는 느낌으로 타구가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또 악력을 사용하신다고 해서 손을 완전히 놨다가 잡았다가 놨다가 잡았다가 이런 식의 스윙 방법은, 우리가 손을 놨다가 잡을 때, 이때 정확히 잡히면 잘 모르겠는데, 우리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상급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손가락이 놔졌다가 잡히는 순간에 그립이 돌아갈 가능성이 커요. 물론 세계적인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운동을 해왔고 본인들만의 습관처럼 손가락을 놨다 잡았다 하는 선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동호인분들은 그렇지 않죠. 매일매일 공을 타구를 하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연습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놨다 잡았다 하는 방법의 악력 사용 방법은 그렇게 좋지 않다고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 느낌을 잡기 위해서, 배드민턴의 처음에 느낌을 잡기 위해서 이 손을 놨다가 이 잡아주는, 놨다가 잡아주는 이 힘으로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느낌을 잡기 위해서. 근데 실제로 공을 타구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놨다가 잡았다, 놨다가 잡았다 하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우리가 공을 치기 바쁜데 언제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할 수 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립 자체는 어느 정도 쥐어주고 있는 상태, 그 상태에서 그립을 조금 더 꽉 쥐어주는 건데, 이 쥐어주는 시간이 길면 안 돼요. 악력은, 우리가 배드민턴에 쓰는 악력은 한 20% 정도 그립을 쥐고 있다가 힘있게 꽉 쥐어주고 바로 풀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말로 설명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건데, 자, 스윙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빼는 순간에는 한 10%에서 20% 정도 그립에 힘을 주고 있다가 뒤로 넘어가서 이제 나오는 순간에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자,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거는 힘을 아예 빼고 있다가 쾅! 이렇게가 쉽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 우리의 몸에 준비된 동작, 준비, 이제 스윙을 시작할 거다라는 거를 몸에 알려주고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힘을 더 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스윙을 할 때 힘을 완전히 뺐다가 공을 맞는 순간에만 잡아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 선수들 영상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점프를 하러 올라갈 때 힘을 아예 빼고 있으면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예 다 이렇게 풀린 상태에서 올라가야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주고 있어야 된다. 20% 정도 힘은 그립을 쥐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힘을 줬다가 풀어주는 게 관건인데, 힘을 주는 것까지는 되는데 풀어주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힘을 계속 주고 있게 되면 이 헤드가 이렇게 밑으로 잘 안 내려가고 계속 서 있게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힘을 내가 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스윙이 여기서 툭, 헤드가 이런 식으로 약간 털리는 느낌이 들게 되고, 그래서 힘을 줬다 빼는 게 관건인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우선은 내 스윙을 줄여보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스윙을 한다 생각하고 멈춰주는 겁니다. 악력의 힘은 써주되 힘을 쓰자마자 풀어주는 거예요. 그 대신에 내 팔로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서 힘을 줬다 빼는 연습, 힘을 줬다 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복싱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힘을 아예 빼고 있다가 주먹을 나가는 동작보다 내가 준비 자세를 취하고 있다가 뻗는 동작이 훨씬 빠르죠. 그리고 당연히 힘을 주면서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툭 주고 뺀단 말이죠. 이런 느낌처럼 악력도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강하게만 주려고 하지 말고 빨리 풀어주는 연습도 해주셔야 됩니다. 악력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엄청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내가 힘은 있는데 공에 전달이 안 된다, 또는 힘이 없어서 악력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공을 치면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제가 공을 치면서 보여드릴 텐데, 우리가 악력을 사용하는 방법은 아까 제가 스윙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힘을 주고 빨리 풀어주는 게 관건이에요. 자, 그러려면 공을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라켓이 떨어지지 않게 스윙을 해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제 예전에 올린 임팩트 영상에도 있겠지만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많으니까 다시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자, 임팩트를 좋게 하려면 타이밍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타이밍이 좋으려면 힘을 잘 사용을 해야 되고, 임팩트를 좋게 하려면 내가 공에 맞는 위치가 좋아야 되고, 그리고 공에 힘을 실어주려면 내가 힘을 잘 적절한 장소에서, 적절한 공간에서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아야 될 공간에서는 사용하지 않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타구로 연습을 하는 건데, 이런 타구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 팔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팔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많이 하지 마시고 그냥 혼자 손으로 던져서, 하늘에 던져서 감을 잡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회원분들한테 많이 설명을 드릴 때는 우리가 지나가면서 그냥 하이파이브 하듯이 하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하이파이브를 할 때 서로 내 파트너가 이렇게 걸어오고 내가 걸어갈 때 하이파이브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그죠? 팔을 다 피진 않고 팔이 살짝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하이파이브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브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으로 타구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자, 옆에서 또 보여드리고 제가 정면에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모습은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거고, 자, 정면에서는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타구를 하게 되면 내가 힘을 어디서 사용하는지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악력을 이 부분에서 사용하고 나머지 부분은 그냥 라켓을 흘려보내는 거구나, 그냥 뿌려주는 거구나, 이 반동으로 인해 이 부분에서 사용하는 힘으로 인해 라켓이 떨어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엄청 강한 스매싱을 때릴 때는 이 사용하는 구간이 조금 더 넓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엄청 약한 타구를 할 때는 내가 힘을 쓰는 구간이 조금 더 좁아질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타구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악력 연습을 할 때는 짧은 스윙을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짧은 스윙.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손목을 꽉꽉 눌러서 힘을 쓰는 연습이 아니고 줬다 빼주는 연습, 줬다 빼주는, 줬다 빼주는 연습. 백도 마찬가지죠. 자, 이런 느낌으로. 자, 다시 이렇게 쓰는 구간을 크게 가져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줬다 빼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진짜 흔히 비교할 때 우리가 복싱할 때 잽이라고 하죠. 잽을 이렇게 안 하듯이 툭, 툭, 툭 이렇게 줬다 빼는 느낌처럼 힘을 바로 줬다가 빼주는 연습을 꾸준히 하게 되면 악력 사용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악력을 사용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악력을 사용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준비할 때 어느 정도의 힘을 줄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타구를 하는 순간에 빠르게 힘을 주고 바로 풀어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빠르게 힘을 주고 풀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부분 동작으로 연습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이걸 한 번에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오늘은 악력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결되셨으면 좋겠고, 그 외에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많이 질문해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